全国に400社程度あるとされるが玉石混交とされトラブルも多い. 자, 全国に 전국에 400社程度. 자, 400사입니다. 그런데 그렇게 하면 우린 좀 어색하니까 400개사程度 정도 あると 있다고 されるが. 자, される는 する의 수동형입니다. 그렇게 여겨진다라는 말이니까 그렇다고 한다라고 하면 돼요. 그러니까 전국에 400개사 정도 있다고 하는데 玉石混交とされ. 자, 玉石는요, 옥석입니다. 보석과 돌이라는 얘기죠. 그 다음에 混交라고 하면은 혼교예요. 한자가 섞여 있다는 얘기입니다. 자, 요 され는요, 요 위에 される랑 똑같은 말입니다. 그렇다고 여겨지다, 그렇다고 한다라는 말이에요. 그러니까 옥석이 섞여 있다고 해 하면 좀 어색하니까 그냥 차라리 얘를 빼고 그냥 옥석이 섞여 있어 라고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トラブルも多い, 트러블, 문제도 많다. 그러니까 좋은 회사랑 나쁜 회사가 섞여 있다는 얘기죠.